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집에서 아주 손쉽게 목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절대 저를 통해서 어디 가입하라는 얘기 아니고요. 제가 하는 걸 보고 그냥 방법만 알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일단 목표를 하루에 1시간 동안 10만원에서 20만원 수익을 보는 걸로 하고 있고요. 실제로 수익 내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10만원, 20만원이 누구에게는 적은 금액일 수도 누구에게는 많은 금액일 수도 있지만 일단 저에게는 큰 금액입니다. 시급이 10만원이라니. 아무튼 서론이 길었으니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제 목돈을 불려줄 게임은 에볼루션의 판탄이라는 게임인데요. 여기서 제가 이용할 베팅은 여기 있는 10배팅이라는 곳에 베팅을 하는 겁니다. 10배팅이란 바카라보다 살짝 낮은 1.316배의 배당에 1부터 4까지 숫자 중 3개의 숫자에 베팅을 해서 75%의 확률로 이기는 베팅 방법입니다. 근데 여기서 승률을 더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딜러의 성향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바로 이 바둑돌들을 딜러가 직접 컵에 담는단 말이에요. 기계가 아닌 사람의 손으로 직접 담는 것이기 때문에 딜러마다 각자 자신이 늘 바둑돌을 담는 패턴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1을 잘 주는 딜러는 계속 1을 잘 주고 그 다음으로는 1에서 돌 개수 하나씩 차이가 나는 2와 4를 잘 주고 제일 안전한 숫자는 3이 되는 것이죠. 이게 다른 숫자보다 비교적 안전하다는 뜻이지 절대적으로 안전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튼 제가 판단을 하다가 이 부분을 발견해서 제가 직접 수익 내는 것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 이 방법을 공유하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된 겁니다. 부사장들 돈 다 빨아먹자고요. 자, 그럼 저는 오늘 100만원으로 수익 10만원 잡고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딜러가 가장 최근에 줬던 숫자 5개를 보니 3, 4, 2, 3, 3이 나왔네요. 숫자 3이 3번, 숫자 2와 4가 각각 한 번씩 나온 걸 보니 3을 잘 주는 딜러 같습니다. 그럼 저는 숫자 3에서 돌 2개가 차이 나는 숫자 1에다 베팅을 하겠습니다. 적중을 했네요. 적중을 했으면 다음에 또 1을 가져야지만 딜러가 바뀌기 때문에 세 번의 손을 지켜보겠습니다. 근데 바뀐 딜러가 전에 4랑 3을 잘 안 주는 딜러였는데 4가 나와서 4에 베팅을 했습니다. 또 적중했습니다. 이 딜러가 3도 잘 안 주는 딜러였는데 3이 나와서 3에다 또 베팅하겠습니다. 또 적중했네요. 원래 이 딜러가 4를 잘 안 주는 딜러지만 4를 2개나 줬기 때문에 4가 아닌 2에다 베팅을 해보겠습니다.
1 나오면서 적중을 했고요. 1이 나왔으니 1에다가 베팅을 해보겠습니다. 4가 나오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저번에는 이 딜러가 4를 잘 안 줬었는데 오늘은 4를 잘 주는 것 같아서 4에서 안전한 2에다가 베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4에서 돌개수 1개 차이가 나는 3이 나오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딜러가 4를 잘 줄 것 같네요. 2에다가 계속 베팅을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미적이 난 경우에는 같은 숫자의 3만원에 4배, 12만원 마틴을 가주면 됩니다. 단 딜러가 잘 안 준 숫자에만 마틴을 가져야 합니다. 딜러가 잘 주는 숫자는 6개까지 연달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무 숫자에나 마틴을 가면 절대 안 됩니다. 적중을 하면 금액을 다시 3만원으로 줄여줍니다. 마틴 적중하면서 15분 만에 수익 10만원을 달성했고요. 여기서는 숫자 3 세컨을 안 붙일 것 같아서 숫자 3에다가 베팅을 해보겠습니다. 4 나오면서 적중했기 때문에 다시 숫자 2에 베팅합니다. 여기서는 숫자 1이 두 번이나 나와서 숫자 1에 베팅을 해줍니다. 다시 2로 돌아와 주고요. 3만원에 마틴 12만원이 미적돼서 12만원에 4배 48만원을 베팅해줍니다. 다행히도 마마틴이 적중을 했네요. 이게 부러졌으면 정말 위험했듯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마틴은 딜러가 잘 안 주는 숫자에만 가야 합니다. 저는 오늘 수익 10만원만 남기고 남은 금액을 가고 싶은 숫자에 마틴으로 계속 베팅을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 10만원만 남기고 편하게 베팅을 했는데 120만원이 됐네요. 이러면 20만원 수익 마감으로 잡고 방금처럼 남은 금액을 마틴으로 편하게 놀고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1시간도 안 돼서 20만원 수익을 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딜러의 성향만 잘 파악한다면 이것만큼 안전하고 집에서 편하게 돈을 벌어가는 게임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목표 금액 300만원으로 잡고 매일 20만원씩 수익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2일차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